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필입니다. 아, 오늘은요 제가 바로 시청자분들과 함께 고룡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말도 많고 진짜 좀 문제가 많았던 그 고룡 보스, 하지만 귀혼 내 지금 최고의 좀 종결 보스인 거는 좀 변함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룡 오늘 만렙도 찍었고 한번 체험 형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청자 날라오로라님이랑 달빛천사 사수님이 이제 도와주셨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했고요. 어, 아, 여기 바로 포탈이 있네요. 포탈을 가서 이제 고룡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 브금 없나요? 설마 고룡이 업데이트된 지 얼마나 오래됐는데 아직도 브금이 없다고? 여러분 놀랍습니다. 고룡이 업데이트된 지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도 브금이 하나도 없습니다. 실화입니까? 어떻게 이럴 수가. 브금이 없다고 말한 지가 언제였는데 아직도 안 고쳤다니. 그리고 제 자체 브금으로 이제 황천 브금으로 일단 틀어드릴게요, 여러분. 일단 직접 이제 영상으로 본 고룡이랑 직접 해보는 고룡은 솔직히 별 다를 게 없네요. 똑같이 퀄리티가 별로예요. 퀄리티 뭐 다를 게 없이 그냥 별론데요, 그냥. 그냥 패턴도 뭐 별거 없고 지금 뭐 별거 없어요, 지금. 뭐야, 보스가 거대 도깨비도 좀 못 미치는 수준이에요, 진짜. 거대 도깨비가 이거보다는 퀄리티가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생각해서. 이제 첫 번째 phase가 끝나갑니다, 여러분. 거의 다 잡았고요. 오케이, 첫 번째 phase 고룡이 쓰러졌습니다. 어떻게 됐지? 뭐야 이건? 아, 이거 잠자는 거 이거 깨우는 건가 봐요. 야, 뭐야 이건? <laughs> 일단은 두 번째 패턴, 잠자는 이제 패턴이 나왔습니다. 그냥 뭐 공격 안 하고요, 그냥 공격만 하면 돼요. 저희는 그 머리만 공격할 수 있고요. 그리고 다른 그 발톱 같은 데 대여도 이제 뭐, 뭐 데미지도 안 입습니다. 그냥 딜만 하면 되는 지금 패턴이에요. 디자인 때문에 좀 많이 아쉽네요. 자, 두 번째 phase 끝. 야, 뭐야, 또, 또 이거야? 야, 씨, 인간 어, 어떻게 보내? 인간 좀 변해봐, 진짜. 인간 진짜 도대체 언제 될까요, 얘는?
인간, 인간 그 모습 기대하고 있거든요? 아이씨. 겁나 세네, 이거. 이제, 야, 인간 모습! 뭐야? 이게 뭐야? 아니, 뭐, 이딴. 야, 이거 카이저인데? 야, 이거 카이저인데, 카이저? 카이저예요, 이거 카이저. 야, 이거 메이플 스토리 카이저잖아, 이거는. 이건 좀 아니지 않냐? <laughs> 야, 진짜 뭐야, 이게. 이럴 거면 왜 했어? 이럴 거면 왜 했어, 이거. 이럴 거면 왜 만들었냐고, 이렇게. 차라리 그냥, 어? 더 흉측하게 만들지. 이건 뭐, 씨. 어린이용 애니메이션도 아니고, 어? <laughs> 진짜 어린이용 애니메이션이 나올 법한 그런 디자인인데? 이거요? 오, 야, 인간 보스 죽었다. 끝이야, 이게? 헐. 헐. <laughs> 아휴, 그럼 그렇지. 오늘도 기대했다가 난 패배했다. 오늘도 난 기대했다가 똑같이 패배를 맛, 맛보는구나. 한 몇 번만 때리면 죽어요. 곧 깬다. 고룡 드디어 만렙 기념 고룡 플레이 드디어 클리어 해냅니다. 목적 달성. 고룡 동화를 이렇게 여섯 개밖에 안 주네요. 아니다, 저 먹을게요. 한 개. 깼는데 동화 여섯 개밖에 안 줍니다. <laughs> 그것도 다른 사람도 같이 가면은 나눠 먹어야 돼. <laughs> 야, 나눠 먹네, 나눠 먹어. <laughs> 깨긴 깼습니다, 여러분. 순위 봅시다. 저희의 순위는 십육 위. 아, 이게 개인마다 이제 순위가 있네요. 이제 개개인마다 이제 같은 무리로 들어가더라도 이제 순위가 있는 건가 봅니다. 아, 정말 오늘 고룡 정말 잘 즐겨봤고요. 일단 고룡 컨텐츠 이렇게 클리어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룡 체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